여기는 항목입니다. 자, 감귤 따기 체험이 있죠. 여기는 에서 렌트카를 빌리면 공짜로 체험할 수 있게 해준다고 합니다. 중요한 거는 제주도에 와서 항상 느낀 건 절대로 유튜브나 어, 광고지에 나온 것을 따라다니면 바가지를 쓰지만 자기가 알아서 다니면 좋은 걸 깨달았어요. 가자 얘들아.
바람이 참 좋다. 볼레움도 참 좋다.
어, 맛있어요?
네.
맛있어요?
네. 농사, 농사하는 사람 같아요.
야나
뭐 하는 사람 같아요. 아,
너무 이뻐. 그런 것도 어디다.
아, 나왔다.
봤어?
어, 먹고, 먹고 따고, 먹고 따고, 먹고 따고.
아빠 와봐. 여진아, 연아. 아, 잘 찍었어요.
이게 뜨끔한 거. 이렇게 이게 딱 만져보면 실한 게 있네.
여기 벌써 두 개.
나 엄마 우리 자기 딴 거 한 번씩 먹어보자.
여기 있지? 막?
얘 그 무슨 뭐?
세 개.
아니 이거 콘테스트야.
뭐라고? 세요.
누가 제일 맛있는지.
바닥에 버려도 되고 얼마나 좋아.
오빠 응. 엄마 거.
나 현이 거 먹어.
솔직하게.
무섭게. <laughs> 아빠 드셔봐.
이런 게 엄마 먹어보세요.
그냥 둘 다 맛있어. 갑시다.
여기 아빠 보세요. 어, 돈 안 돼.
엄마 이거
대, 이, 아빠가 알려줄게.
얘는 이렇게 꼭 잘라.
제, 어, 어, 법례로 해주나, 거꾸로.
땄어.
잘 돼.
난 집에서, 집에서 우리 펜션 먹어.
좀 냅둬.
내가 어떻게
얘, 냅둬, 얘.
이렇게 아무거나 잘라. 얘는 상처가 난대. 근데 여기 끝에를 근데 그냥 맛있는 거 골라요.
<laughs> 안. 한번 마셔. 딱 정확하게.
깜깜한 거.
그거,
상처가 난대.
나는, 나는
어, 마트에서 바위 해서 장난하면은 안 돼.
어, 법례야. 감사합니다 해야지. 감사합니다. 갑시다. 출발. 자, 큰애들 뭐, 아들, 좀만, 오.
봐봐.
아.
당겨버리면 이런 현상이 나오거든요. 이렇게 한번 따셔서 한번 이렇게 작게 대주시면 돼요.
네, 네.
네. 네, 요러고 한 봉지 따시고.
네가 있어 참
어?
좋다.
어? 귤 하루방도 마스크를 쓰고, 우리 가족들도 마스크를 쓰고, 귤 하루방.
돼지하루방.
네. 여기 너무 좋아요. 귤 하루방.
아, 이제 찍을래.